만약에 내가 라오스 산다. 시엔커 시골에 살고 싶어요? 아니면 비엔티안 도시에 살고 싶어요?
비엔티안 도시에서 예, 도시에서 살고 싶어요.
도시 살고 싶어? 오.
저는 시엔커 같은 시골이요.
비엔티안에 있는 살짝 외곽 지역 살고 싶고, 문화생활은 비엔티안에서 즐기고. 아유, 아침에 또 탁발식을 하는구나. <coughs> 아침에 이게 밥을
ไอ้ไอ้ตัวน้อยมกหน่อไม้ ตัวใหญ่อะ มกไข่ป่า
밥을 사는구나. 맨날 사진 찍어달라 그래. 하나 둘.
เอ้ยเก้มเออเดี๋ยวเดี๋ยวเขาตู้ขึ้นไปหันให้คนเข้า
이거? 음, 음.
ถ่าย
계속 사진 찍어달라 그래. 아이씨. 아, 탁발 시간 하는구나. 삶은 게 좀 사. 먹자. 아, 멋지네.
อันสี่สิบนะ ของเจ้ามีสามสิบ
우리 미미 사진쟁이, 사진쟁이. 능성쌈, 능성, 능성쌈, 쌈. 계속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 미미. 아, 사진쟁이. 탱크도 죽고, 비엔티안도 죽고, 방비엥도 죽고, 씨. 어, 잘 때 엄청 춥던데. 아, 추웠어?
เขากินนะ
아, 이건 내 스타일 아니고. 무빙? 무빙 이거 셉, 이거 셉.
อืมต้องคนที่คิดเตือน
음. 무빙 맛있어. <coughs> 이 무빙이랑 카오니아는 실망시키지 않아. 우리 큰 키즈 뭐하노? 뭐하니? <laughs> 물이 따뜻하다 했는데. 어우, 아, 맞네. 물이 미지근하네. 아침 날씨 추우니까, 어휴, 모닝커피 따뜻하게 좋지. <laughs>
아우, 너무 좋죠. 한결 나.
เราออกซะแท้เนี่ย เอ๋บ่งามผักตู้เทาอ่ะเอาออกซะกับขายอันพอเออเอาออกซะวุฒนึง เนี่ยเออก็เสื้อเราไม่ไป
หนึ่งสองหนึ่งสอง
เอาเจสุมาเสื้อเรา
걸! 어, 수상호텔. 수상호텔이 이쪽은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이쪽은 지붕이 까만색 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드럼통 딱 파이프로 해가지고 나무를 대놨어요. 그래서 이게 흔들흔들 거립니다. 이게. 여기 술 먹고 건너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빠져요. 그리고 물이 생각보다 깨끗합니다. 이게. 어, 바닥이 보일 정도로 물이 깨끗해요. 그 방마다 에어컨은 다 있고요. 지금 겨울인데, 어, 여름에는 여기, 여기서 이제 수영도 하고 한다고 합니다. 방비엥 아니지?
아니, 뭐, 그럼.
이 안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은 여기, 여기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화장실 있어요. 샤워는, 어, 여기서 이 뜨거운 물 나옵니다. 뜨거운 물. 여기서, 어, 바가지로 물 퍼서, 어, 샤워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양변기 두 군데 돼 있고요. 여기 앞마당은 이렇게 넓습니다. 예. 저기서 걸어왔어요. 한참 걸어온 것 같아요. 여기. 음식 재료를 사와서 여기서 숯불을 피워서 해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있는 메뉴를 주문해서 먹을 수도 있고, 술도 팝니다. 이게 메뉴 등 음식이 조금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사왔습니다. 그리고 너무 밤늦게는 음식이 주문이 안 됩니다. 술은 가능한데. 계산하러 왔어요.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포대 하나 먹어야 된다. 아유. 어제 수박 반통 줬는데
예.
맛대가리 하나도 없더라고. <laughs> 맞지? 맹-, 맹탕이 맹탕.
그렇게 맛없는 술은 처음 처음 먹어봐.
아, 그래? 오십만 키. 안개 때문에 안 보였던 산이 보이네요. 야, 여기가 산이 멋지긴 멋지다.
이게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야, 경치는 끝내줍니다, 아주. 와, 이런 사진쟁이 미미 계속 사진 찍어달라 그래. 계속 사진 찍어달라 그래. 냉서, 냉서, 서, 서, 서. 계속 사진 찍어달라 그래. 사진쟁이. <laughs> 저 중국 사람 저서 뭐하노? 머리 감는 거야, 지금? 이야, 엎드려갖고. 엎드려서 머리 감네, 여기서. 어허이, 여 강, 물 깨끗한데, 여, 여 산포하면 안 되는데? 위에 올라가면 목 샤워실 있는데, 야, 야, 힘들게 누워서, 이, 여 물 깨끗한데, 이거. 야, 이거 물 없으면 맑거든요? 아니야, 다 보일 정도로 물이 깨끗해요. 근데 저렇게 샴푸를 감으면 안 되는데, 저 물컵으로. 아이고, 이 사람아. 이 좋은 자연 환경을 말이야. 그렇게 버리면 안 되지. 미미, 댄스! 댄, 댄. 어.
어, 감기가 조금 와가지고요. 떨어질만 하면은 또 춥고, 그래서 또 걸리고, 또 약 먹고 좀 이제 떨어질만 하면은 또 춥고, 이렇게 수상 호텔에서 그쪽으로 좀 한참 걸어가야 됩니다. 배 타는 건 한 시간 삼십만 개?
네, 비싸네.
예. 관광지라서 그런 거다. 여기에 묵었습니다. 전화번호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우리 리무진 버스 옵니다. 항상 이렇게 짐도 실어주시고 인상 참 좋은 우리 리무진 버스 기사님. 아유, 팁? <laughs> 어, 팁까지 주고, 아이고, 갑자기다. <laughs> 우리 때문에 지금 고생 많이 하시는데 팁 좀 줘야지. 아유, 또 사진쟁이 미미. 여기가 또 사진 찍기가 좋다고 해서 가다가 잠시 내렸습니다. 여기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카페인가? 카페 거리?
อ๋อตีนขวาเดียวแค่จงจงเจงเจงก็แล้วหนึ่งสอง 이렇게 상국수 있어.
음,
한 그릇 먹어.
아니 배불러 지금. 미군차인가? 야, 이것도 거의 골동품인데 이거. 야, 색깔이 이게 군대차 같은데 한 오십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이거. 어이구야. 어, 어, 한문 적혀있네? 중국차인가? 야, 이거 우리나라로 치면 거의 박물관에 있는 그런 차입니다. 아이고야. 신발 있는 거 보니까 그래도 이게 운행합니다. 지금 이게 보니까. 이야, 운행도 하고 핸들이 이거, 야, 오래됐다, 오래됐어.
예, 육공투석 같은데.
이거, 이거 우리나라 거 맞나?
우리나라 건 아니에요.
그 성남 유사이? 아, 가보자, 가보자. 가는 길에 또 절에 왔습니다. 무슨 절인지는 이름 모르겠고. 아, 근데 여기는 산이 진짜 멋지다. 와, 약간 그림 같은 산?
언니 이거 이뻐. 언니
아니, 아언능 하이데.
빨간색 불상에 용을 지금 만들고 있네. Monkey 바나나인데 이거? Monkey 바나나?
바나나 꽃이야. 어, 뱀.
음, 용 아니야, 용, 용.
용, 용, 용.
뱀 아니고 용. 야, 차 이것도 오래된 것 같은데. 와, 우리 옛날에 그 한국의 그 포니 픽업 트럭 같은데. 대나무를 저렇게 얇게 썰어가지고.
ไปถ่ายวิดีโอเนาะ
파파야구나.
타이, 타이어를 뒤집어가지고 쓰레기통 만들었네?
음? 아, 그러네. 타이어 껍데기로 쓰레기통 만들네, 진짜. 어, 이거 아이템 괜찮은데? 우리나라는 아시바로잖아, 아시바로. 저기 나무로 해서 저렇게 만들었네. 와, 나무 지금 부러지면 어떡하려고.
돈으로 만들어놨네.
아, 그러네. 몇만 끼배야, 이거? 아, 돈으로 만들었네, 이거. 봉황인가, 봉황? 쉬어. 이야, 멋지게 만들었네.
호텔에 한국 사람이
아, 포터. 백세주답게 달라졌어.
그냥 여긴 그냥 그 안 되고 쓰나 봐요.
그렇지. 왜냐면 한국 글씨가 여기서는 좀 알아준다, 아이가. 포터 이거 완인가? 포터 이거 완 맞지? 아유, 사진쟁이 미미. 또 사진 찍어야지, 여기서. 아, 여기도 이쁘다. 야, 저 버스가 또 오래됐네. 이거 비닐봉다리 왜 나를 주는데? 아, 사진 찍으려고. 이거는 용도 아니고, 이건 뭔지 모르겠네.
ວາຈາ ແລະ ຈິດໃຈບູຊາແດ່ ມິ ສັບພະ ສັບພະທາ
네, 황금색을 좋아하네. 이거 봉황 같은데, 봉황. 자기 나이만큼 돈을 넣는 거구나. 이렇게 돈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이 그릇 안에. <coughs> 아, 그럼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돈을 많이 넣어야 되겠다.
나이만큼 돈 넣는.
어, 나이만큼 돈 넣는 거래. 아, 또 화려하다. 이건 마네킹인데.
어, 돌 무, 무겁겠는데? <laughs> 무겁지? 물하지, 물하지 마. 허리 다쳐. 그냥, 그냥, 그냥 쓰다듬어. 안 들어도 돼. 그냥 쓰다듬어. 돌 무겁겠구만, 보니까. 안 들리지, 안 들리지. 무거워. 안 돼. 팔십팔 살까지.
ลูกน่ะ อ่า ลูกเกาหลีมาเมื่อเฮ็ดร่องแล้วเราก็จิ โดย เอาผัวคนเกาหลี
ไอ้ดอง เออคนลาว โอ้
여든여덟이 끝나는 게 아니구나. 여기 또 있네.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팔, 구십구. 아, 백 살까지 돼 있네. 백 살까지. 아우야, 백 살에 돈이 있네? 어, 구십구, 구십팔. 아, 구십칠이 돈이 별로 없네. 구십일, 구십이 돈이 별로. 야, 팔십, 팔십구 돈 별로 없네. 구슬, 구슬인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 이거 와우정사 비슷하네. 불상 엄청 많네. 와우정사. 사진쟁이 미미 왔네.
천이백오십 개.
맞네. 천이백오십 개.
우리 어디 가서 같이 같이 갔어요.
응.
컨킷 몸 괜찮아.
응.
오빠는 진짜 몸 안 좋아요.
왜 몸 안 좋아?
어, 감기 걸려요. 항상 컥컥컥 이거 영상에 컥컥컥 이거 소리 나와.
<laughs> 밤에 너무 추워. 이거 라오스 아니야. 이거 너무 추워 이거. 집 저렇게 지어 괜찮네. 나 라오스 집 지어 저렇게 지어 괜찮네.
아니, 언제 뭐.
야, 라오스에서 집 짓고 있는 공사하는데 안전바도 없이 와 위에서 용접을 하시는데 아 상당히 위험하다. 위험해. 내가 불안하다. 내가 불안해. 와. 방비엥 가기 전에 리무진 버스가 한 시간 남았어요. 마을 구경 나왔습니다. 티코가 있네. 야, 우, 우리나라에서 찾기 힘든 티코가 있네 여기. 야, 이거 티코 이거. 두 사람은 만약에 내가 라오스에 산다, 시엔커 시골에 살고 싶어요? 아니면 비엔티안 도시에 살고 싶어요?
비엔티안 이 도시에서 예, 도시에서 살고 그게 이제 수도고 관광객도 많이 오고 수요가 많이 있으니까요.
도시 살고 싶어? 오, 이유는? 응, 응.
이제 여기에서 살, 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 그냥 편리하니까.
예, 예,
일반 생활시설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편리성이 있다.
예, 예.
그래서 여기 살고 싶다. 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시엔크 같은 시골이요.
시골에, 어, 어, 이유는?
근데 여기는 너무 깍박해. 정이 없을 것 같아.
음, 음,
우리 생활하는 것 마냥 내 삶 외에는 다른 사람들 터치를 못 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조금 서로가 공유도 없고 그럴 것 같아요.
네. 시골 쪽으로 좀 약간 정감 있고, 어, 생활시설이 좀 불편하다 하더라도 좀 사람들의 정감 있고 그런 장소에서 살고 싶다.
음, 어차피 나오면 되니까.
음, 저는 일단 비엔티안에 있는 살짝 외곽 지역, 지역에 살고 싶고, 그 다음에 문화생활은 비엔티안에서 즐기고, 시골은 거기서 사는 것보다는 거기서 이제 휴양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싶은 그런, 어, 삶을 살고 싶습니다. 나중에 라오스에서 많이 산다고 하면. 근데 그러려면 일단은 금전적인 여유가 좀 돼야겠죠. 도시와 시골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 이 경기가 이건 엄청 기네.
Are you okay? You okay? Okay?
아, 좌석이 없는데 이거는? 아, 저 방석 깔아놓고 이거 운-, 운전하나 보다. 이야, 이거는 뭐,
Are you hungry?
샤, 경 특이하네 이거. 커버타야 뭐야 이거. 이야, 샤, 이렇게 해서 운전하나 보네. 앞사발이네 이거는. 와, 시멘트 엄청 많이 실었다. 엄청 무겁겠네 이거.
รถจีนรถจีน
적재함에 불났구나.
โอ้ ถึกหลาย
รถ สิบล้อเนาะ
아이고,
มักใหม่ไม่แกบอีก
โอ้ส ลี
어, 그래갖고 적재함 떼냈네.
โอ้ เออไม่สลี เนาะ
โอ้มัน
라오스에 유일하게 하나 있는 터널입니다. 터널. 영태호에 왔네요. 여기서 캐리어 짐 좀 내리고. 아이, 컵자이더, 컵자이더.
เป็นอะไรนี่
หาซี่หาน่ะ
ที่ห้างอะไรได้เดี๋ยว เนื้อเนื้อเนื้อสี่
어? 비행기?
오늘 만약에 이거 한 번 끝.
어, 비행기 태워줄 거야? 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몇
비행기 몇 시?
밤 열두 시 오
비행기가 열, 열두 시, 열두
열두 시 오 분 비행기.